여러분, 오늘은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방금 CNBC 생방송 중 앵커가 직접 XRP ETF가 몇 개나 나올 것 같다, 이 한마디에 지금 XRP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는데요. 그냥 뉴스 방송사에서 한마디 던진 걸로 왜 이렇게 난리냐, 그냥 루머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비트코인 현물 ETF도 똑같은 과정을 거쳤습니다. 지금의 XRP처럼 비트코인 또한 처음엔 가능성만 흘러나왔죠. 그 다음엔 CNBC 언급, S1 신고서 제출, SEC 검토, 승인, 딱 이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지금 XRP가 정확히 그 순서대로 흘러가고 있고요. 오늘은 CNBC에서 현물 XRP ETF가 출시된다고 말하는 확실한 이유부터 XRP ETF가 승인된다면 2026년에 XRP 1000개만 들고 있어도 우리가 얼마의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지까지 전문가의 논리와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지금 리플 공식 채널이 완전 난리입니다. SEC와의 소송이 끝나고 7월 말부터 리플 500개, 200만원 상당의 airdrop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거 귀찮다고 안 받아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조건도 없고 10분, 20분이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니까 리플 홈페이지 가셔서 꼭 받아가시고요. 찾아보기 어렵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리플 airdrop 이벤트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셔야 제가 어떤 정보를 원하시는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꼭 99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 발언의 핵심은 단순히 XRP ETF가 나올 것 같다, 이게 아닙니다. CNBC 내부 리서치팀이 최근에 인용한 비트와이즈, 피델리티, 블랙록의 신고 문건 업데이트 타이밍이 모두 11월 중순 이전으로 맞춰져 있었다는 점이에요. 이 자산운용사들은 이미 SEC의 S1 서류의 지연 조항을 삭제했습니다. 즉 SEC가 결정을 미루더라도 법적 효력이 자동 발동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둔 겁니다. 즉 11월 말 전으로 SEC의 결정이 미뤄지더라도 결과는 나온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해 이건 가능성이 아니라 준비 완료라는 뜻이에요. CNBC의 발언이 더 큰 의미를 갖는 이유는 CNBC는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과 정보 교류 네트워크를 공유하는 방송사입니다. 쉽게 말해 ETF 승인 일정이나 서류 움직임 같은 민감한 정보를 공식 발표 전에 뉘앙스로 흘려보내는 역할을 하죠. 비트코인 ETF 때도 똑같았습니다. 당시 CNBC 진행자들이 SEC 내부에서 긍정적인 사인이 나왔다고 처음 언급한 시점이 바로 승인 일주일 전이었어요. 이번 XRP 역시 그 패턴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번 멘트는 실수도 우연도 아닙니다. 시장에 준비하라는 신호를 미리 던진 거예요. 게다가 CNBC는 방송 직후 자체 경제 리포트 코너에서 XRP는 금융 네트워크 기반에서 ETF 적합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 코멘트까지 추가했습니다. 이것 또한 비트코인 ETF 승인 직전과 같았습니다. CNBC가 내부적으로 XRP를 제도권 진입 후보로 공식 분류하기 시작했다는 뜻인데, 비트코인 ETF 승인 직전 언론이 분위기를 띄워 시장 유동성을 미리 준비시켰던 그 시나리오 그대로인 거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아봐야 할 것은 ETF가 승인된다면 리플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사실 이게 포인트예요. ETF 승인이 나더라도 XRP 가격이 그대로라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요. 시장에는 얼만큼의 돈이 들어오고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수익률은 어느 정도일까요? 현재 XRP 한 개의 가격은 약 2.5달러, 즉 1000개를 보유하고 있다면 약 2,500달러, 한화 약 350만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SEC가 XRP ETF를 승인하게 되면 이 작은 숫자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ETF 승인이라는 건 단순히 상품이 나온다가 아닙니다. 월가의 자금이 공식적으로 XRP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문이 열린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2026년까지 XRP의 가격을 전문가의 논리를 토대로 수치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ETF 미승인 시 보수적 시나리오입니다. 리플의 RLUSD 도입과 기업 결제 확대로 2026년 평균가는 약 3달러에서 6달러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 경우 1000 XRP의 가치는 약 3,000에서 6,000달러, 한화 약 400에서 800만원 수준. ETF 승인 시 기관 유입 시나리오입니다. ETF가 승인되면 기관 자금 유입 규모는 최소 50에서 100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이 구간에서 XRP는 10에서 30달러대로 진입할 것이고 1000개만 들고 있어도 1만에서 3만 달러, 약 1300에서 4천만 원 수준까지 상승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강세 확장 시나리오, 글로벌 결제 채택 확대 시나리오입니다. RLUSD 거래량 증가로 XRP가 결제 수수료 단위로 지속 소각되면 공급이 줄어듭니다. 동시에 ETF 자금이 패시브 펀드로 전환되면 시장 유통량이 감소하고 이 경우 XRP는 30달러 이상, 1000개 보유 시 최소 3만 달러, 한화 약 4천만 원에서 그 이상까지 올라간다고 분석하고 있는데 이게 단순한 희망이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이 시나리오는 이미 비트코인 ETF 승인 당시에 데이터 흐름과 정확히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기 3개월 전부터 기관들은 미리 신탁형 상품을 만들어 유입 자금을 준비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실제 거래량은 약 480% 증가, ETF 승인 직후에는 단 5일 만에 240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그리고 ETF 승인 6개월 후 비트코인 가격은 28,000달러에서 73,000달러까지 약 2.6배 상승했죠. 지금 XRP가 보여주는 데이터 흐름이 정확히 비트코인 ETF 승인 시점과 맞아떨어진다는 말입니다. 리플이 2024년 12월 출시한 RLUSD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1년 만에 600% 증가, XRP 레저상의 결제 건수 또한 역대 최고치 갱신, 기관용 on-chain 지갑 생성수도 ETF 기대감이 반영되며 세 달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네트워크의 실제 사용량이 이미 ETF 수요를 선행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단순히 가격이 오를 거다가 아니라 유동성의 방향이 이미 XRP로 이동 중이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CNBC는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을까요? SEC 내부 회의록도 공개되지 않았는데 자산 운용사들의 S1 문건 타이밍, 지연 조항 삭제, 그리고 DTCC 사전 상장 리스트까지. CNBC가 XRP ETF를 언급한 그날 on-chain 데이터상에서 특정 기관 지갑들이 2억 개 이상의 XRP를 매집했습니다. 특히 거래소 지갑이 아니라 private custody 지갑으로 이체된 흔적이 확인됐죠. CNBC는 항상 세력의 한 발 앞에서 움직입니다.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현물 ETF 모두 마찬가지였어요. 공식 발표 전에 먼저 기사로 분위기를 띄우고 그 뉴스에 반응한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를 세력이 받아먹는 구조. 이들은 이런 정보들을 어떻게 먼저 알고 있을까요? 도대체 누가 CNBC에게 이런 정보들을 넘겨준 걸까요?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GPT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GPT의 답변은 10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GPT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2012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2021년 4월 7일 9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2021년 4월 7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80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원까지 약 1000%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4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2021년 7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P2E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2021년 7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2021년 7월부터 8월 사이에 약 1000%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2025년 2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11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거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5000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 있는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89원, 5월 이후로 20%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5000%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10만원만 매수해도 500만원이 됩니다. 100만원이면 5천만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5000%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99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수천 퍼센트 급등 예정인 이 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셔야지 제가 발견한 이 정보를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인지 차단시켜놓은 업자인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꼭 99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저희 코인범고래는 절대로 절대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정보 공유를 빌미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유료 판매업자는 꼭 조심하시라고 당부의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